안녕하세요. 하루 꿀팁입니다. 오늘은 용이 주도한 전략가 MBTI INTJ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NTJ 유형의 특징. INTJ 유형은 전체 인구의 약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적은 비율의 유형입니다. 테슬라 씨이오 앨런 머스크와 페이스북 창립자 주커버그가 이 유형에 속합니다. 이들은 세상에 호기심이 많아 끊임없이 탐구하고 공부하는 유형이라 시간이 지날수록 지적으로 우수하고 방대한 지식을 가지게 됩니다. INTJ 유형은 체계적인 논리체계를 이해하는 것을 좋아하며 이를 처리할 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고 합리적인 사고를 즐겨합니다. INTJ 유형의 장점. INTJ 유형의 장점은 독창성이 뛰어나 문제가 일어나도 해결할 수 있다는 끈기와 집중이 좋으며 통제력과 몰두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또 자율적이고 독립적인 성향이 강해 남이 정한 방식보다는 자신의 방식대로 일을 진행하며 자신감이 넘쳐 혼자서도 일을 잘하는 유형입니다. INTJ 유형의 단점. INTJ 유형의 단점으로는 매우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있어 본인이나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할 수 있으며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데 무딘 경향이 있습니다. INTJ 유형은 자신감이 지나쳐 상대방에게 오만하거나 무례해 보일 수 있으며 주변 환경을 의식하지 않고 개인주의 성향이 있어 문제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INTJ 유형의 추천 직업은 변호사, 판사, 정신과 의사, 심리학자, 과학자, 수학자, 작가, 예술가, 제작자 등의 직업이 추천됩니다. 오늘은 MBTI INTJ 유형의 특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하루 꿀팁이었습니다.